맞네요. 안녕하세요, Kicnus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The Witness. The Witness. 일단 기본적으로는 퍼즐 게임이지만 약간 신비한 섬 같은 곳에서 비밀들을 풀어나가는 그런 게임으로 알고 있습니다. 퍼즐의 난이도가 가면 갈수록 올라가는 것으로 알고 있고, 처음에는 되게 심플하지만 점점 더 퍼즐에 대한 이해도를 늘려가면서 추가적인 요소들이 추가가 되고, 그러면서 점점 난이도가 어려워지는 퍼즐들을 뚫고 나가는 그런 게임으로 알고 있습니다. 일단 처음에 시작부터 그냥 이렇게 통로에 그냥 바로 무슨 인트로나 그런 거 없이 여기서 바로 시작이 됩니다. 제가 escape를 눌러서 <laughs> 이런 화면이 나온 거고, 일단 마우스 감도를 봅시다. 상당히 빨라 보이는데 일단 WSD 기본, 그리고 1인칭 게임입니다. 1인칭으로 일단 뒤에는 이렇게 생겼고, 무슨 터널 같은 곳을 와서 일단 도착을 했습니다. 일단 좌클릭을 하라 그러고, 이게 마우스, 이거는 조금 더 올려도 되겠네요. 여기서 이렇게, 일단 이 동그란 것에서 오른쪽까지, 일단 새로운 곳에, 일단 동굴 같은 곳에서 또 하나 왔습니다. 이것도 그냥 이렇게 하면 열리겠죠. 뭔가 밝은 세상이 이제 보입니다. 어두운 곳을 빠져나와서 달리기도 됩니다. <clears throat> 색감이 꽤 예쁜 그런 곳으로 나왔어요. 하늘도 보이고, 약간 뭐랄까, 페인팅? 약간 한 폭의 약간 그림 같은 수채화라든지 약간 그런 느낌이 드는 그런 환경입니다. 여기 연못 같은 것도 있고, 일단 봅시다. 여기 퍼즐이 하나 보이고요. 여기는 갇힌 것 같죠? 여기에 있는 패널들 이렇게 세 개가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걸로 보이는데, <clears throat> 이거를 뭔가를 통해서 전기를 켜야, 연결을 시켜야 통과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일단 보이는 퍼즐부터 한번 다가보도록 합시다. 일단 여기서부터니까 그냥 이렇게 하면 되나요? 됐네요. 일단 이게 어디로 연결되는지를 한번 봅시다. 여기로, 퍼즐 여러 개를 해서 그걸 통해서 이제 마무리를 하는 게 아닌가 그렇게 해서 전기를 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또 이쪽으로, 이쪽이네요. 자, 일단 이거를 이쪽으로 여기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하면 또 연결이 됐습니다. 이걸 따라가면, 게이트에 위에 것이 일단 열렸죠. 열려있는 상태고, 그러면은 요걸 따라가서 풀어봅시다. 이쪽이 어디 보자. 여기 하나 있네요. 일단 시작할 수 있는 곳이 두 군데가 보이는데 일단 이쪽은 다 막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돌아가면 이렇게 연결이 됐습니다. 두 번째 패널 열렸고 <clears throat> 이쪽 곳 따라가 보도록 하죠. 소리도 제법 이쁩니다. 저기 벽은 일단 점프는 없고 스페이스는 클릭이나 이쪽이네요. 이쪽에 이런 빛의 이런 ip사귀의 그림자 같은 것도 제법 잘 표현이 돼 있고요. 제법 이쁩니다, 세상은. 자, 일단 해보도록 하죠. 여기서 일단 절로 가면 안 되고 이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통과. 이쪽을 누르면 저쪽으로 켜지는데, 이쪽을 켜야 되니까 여기 밑에 아래쪽으로 가야 되는 것 같죠? 그러면 처음부터 똑같은 곳으로 일단 갔다가 여기를 내려와서 이런 식으로 나중에 저쪽을 켜서 저쪽에 연결하는 게 또 있지 않나 싶습니다. 어디 보자. 이쪽이 켜졌고, 다 열렸습니다. 다 열렸으니까 이거는 그냥 대충 연결해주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열렸네요. 일단 흙길을 걸어가 보도록 합시다.
이건 뭐지? 무슨 문 같은 게 있고요. 반대쪽에서 열리는 것 같아요. 반사도 잘 돼 있고 꽤 아름답네요. 근데 저기에 <laughs> 약간 <laughs> 하수구 같은, <laughs> 출구 같은 곳이 보이는데 중간에 저게 있고요. 역시 섬 같은 곳으로 보입니다. 저기 위에 뭔가가 있고 주민은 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이게 끝이죠. 그리고 여기에 뭔가 입구 같은 게 있는데 벌써부터 꽤 복잡해진 듯한 그런 것이 보이죠. 일단 이거는 지금은 의미를 푸는 방법을 당장 모르니 일단 건너뛰어 보고 더 가보도록 합시다. 일단 여기 보이는 것들이 있는데 언덕 위를 한번 살짝 먼저 가보도록 합시다. 아, 여기가 아까 있었던 장소구나. 그럼 아까 여기서 연결된 게 어디로 가는지를 볼 수 있나? 그러니까 이쪽이네요. 아, 이거를 열 수 있는 장치인 것 같은데, 그러면 저쪽 거를 열었을 때 저게 그대로 열려있나? 여기 떨어질 수는 없나 봐요. 아, 여기 내려갈 수는 없네요. 이쪽으로 내려갈 수 있는 방법이 없나? 계속 올라갈 수만 있고 여기로 막혀 있거든요. 길이 갈 수가 없거든요. 그렇다면 일단 저기를 한번 열어보도록 합시다. 너무 다양한 것을 상당히 넓어 보였으니 그쪽으로 가기 전에 저쪽부터 깔끔하게 마무리 한번 하고 가죠. 이걸 한번 열면 그대로 계속 열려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이쪽을 열고 그러면 이쪽은 어떻게 되느냐. 다시 닫히긴 하지만 <clears throat> 한번 열린 문은 그대로 남아있네요. 열린 상태로. 자, 그러면 다시 이쪽으로 가서 뒷문에 무엇이 열렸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역시 문이 열렸고 이쪽으로 가면 무엇이 있을지. 일단 물 쪽으로는 나갈 수 없어요. 광활한 바다가 보이고 아직은 뭐 비밀이 보이지는 않고 일단 성의 외벽을 볼 수 있는 상황인데 꽤 아름답네요.
이쪽으로 내려갈 수 있는 길이 생겼는데, 여기에도 문이 하나 있어요. 이건 뭐죠? 검정색 점들이 있는데 이 점들을 모두 통과해야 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 출구가 여기에 있으니까 일단 이쪽으로 갔다가, 아이고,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고 이렇게 이렇게, 맞네요. 검정색은 점이 있는 거는 점을 무조건 다 통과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이건 뭐야? 이거 노란 건 뭐지? 일단 끝까지 하면? 응? 반응이 없어 보이는데 뭔지 잘 모르겠네요. 이걸 뭔가를 하면 무슨 일이 일어나는 게 아닐까 싶기도 한데, 뭔지 잘 모르겠어요. 당장은. 일단 이쪽, 여기가 아까 그 옆길에 보였던 문인가 봐요. 일단 여기도 하도록 해봅시다. 일단 이쪽으로 이렇게 가서 여기로 쭉 가서 이렇게 심플했습니다. 이것도 일단 이쪽 문이 열렸고, 그러면 이제 계속 진행을 해보도록 합시다. 저 노란 점은 나중에 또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파란색 패널이 하나 보이고 여기 약간 벚꽃인지 약간 핑크색, 분홍색 계열의 그런 게 있는데, 일단 요거부터, 여기 밑에 공간이 뭐가 있나요? 일단 이거부터 하도록 해봅시다. 아까 해봤을 때 통과하는 거였죠. 검정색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음 걸로 넘어가네요. 여기서 이렇게 통과해서, 아니다, 반대로 가야겠네요. 이렇게 이쪽에서 이렇게, 아니다. 이쪽으로, 아니, 이쪽으로도 아니고 이렇게인 것 같아요. 이렇게. 다음 거 출발점이 두 개로 보이는데 왜 두 개이죠? 어느 쪽에서도 시작할 수 있는 건가? 아니면 그냥 이렇게 하면 되나? 아, 그냥 출발을 그냥 선택할 수 있는 그런 건가 봐요. 이거는 이렇게 아니다. 만약에 여기라면 여기는 막혔고 이쪽으로 가야면 안 되고, 일단 이쪽은 이렇게 통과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가 막힌단 말이죠. 일단 여기를 갔다가 이렇게 이쪽으로 일단 완료가 됐어요. 완료를 했는데 당장 뭐가 돼 있지는 않은 것 같고, 일단 요것도 한번 보죠. 검정 흰색 그냥 놓으면? 그냥 놓으면 되는데, 아, 검정하고 흰색을 나눠야 되는가 봐요. 선으로 이렇게. 이번 걸로 확인을 해보죠. 이렇게 하면 맞네요. 그러면 이거는 이렇게, 이거는 요렇게 해서 이렇게, 여기니까 이쪽으로 돌아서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니까 이렇게 일단은 빼고 이렇게 갔다가 다시 이쪽으로 뺐다가 이렇게. 아니다. 이렇게 빼면 안 되고 반대로 이렇게 해야 되나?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오케이. 다음 거. 이번엔 여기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빼서 얘를 이렇게 빼고 이런 식으로. 자, 마지막인데 아니다. 이쪽으로 올라가서 이쪽으로 빼고 이쪽으로 내려와서 이렇게 일단 완료가 됐어요. 이런 식으로 아마 좀 훈련을 시켜주는 게 아닐까 싶기도 한데, 그림자를 보면 그냥 성인 남자 캐릭터로 보이죠? 이쪽이 아까 다 본 것 같고, 그러면 일단 저쪽, 일단 여기 중앙 쪽부터 볼까요? 이게 뭔가 쓰러진 무슨 기계 같은 게 있는데 쓰레기통 같고, 여기도 꽤 아름답네요. 빨간색 게이트들이 보이고, 저 입구에 뭔가 퍼즐 같은 게 보여요. 그럼 이쪽으로 한번 내려가 봅시다. 또 뭐가 있는지. 이쪽에도 뭔가가 있고, 이쪽은 좀 사막 지역이네요. 이 밑에 뭔가가 보이는 엘리베이터 같은 게 보이고, 무슨 유적지 같은 게 있어요. 그럼 무슨 문양 같은 게 있고, 여기도 내려가는 그런 곳들이 있어요. 이거부터 하는 것 같은데 이건 뭐 어떻게 하는지는 모르겠네요. 저기까지 한번 가봅시다. 여기에도 같은 문양이 있는데, 작은 해변 같은 게 있는 상태고요. 확실히 색깔들이 밝은 색깔도 막 조합이 많이 돼 있고 하다 보니까 영어로 보통 vibrant 하다 그러죠. 그러다 보니 확실히 좀 신비한 느낌이 드는 그런 곳이네요. 일단 저기 요쪽 지붕 있는 곳으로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안에 뭔가 사람이 살 것 같은 그런 곳으로 보이고, 이건 뭐지? 아, 동시에 이렇게, 또 이런 퍼즐이 있네요. 또 새로운 종류가 또 나왔어요. 이게 뭔가 선이 이쪽으로 연결돼 있는 것 같은데 도자기들이 이렇게 있는 상황이고, 약간 공방 느낌도 살짝 나는데, 여기도, 아, 이것도 새로운, 이건 이제 더블로 하는 거를 연습시켜주는 약간 툴 부분인 것 같은데, 이쪽으로 가서 중간으로 가서 일단 내려가서 이렇게 올라왔다가 쭉 왔다가 중간 이렇게 가지고, 이거는 중간으로 왔었다가 여기가 막혔으니까 일로 갑시다. 이렇게 가서 이렇게 <clears throat> 또 많아졌네요. 일단 여기로 가지고 밖으로 나갔다가 안으로 들어왔다가 이쪽으로 나갔다가, 문이 아예 그냥 열렸어요. 이건 무슨 화면이죠? 아, 이게 연결돼 있는 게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일단 문이 열렸고, 이 초록색 선이 일단 불이 하나 켜졌어요. 하나 더 켜지면 이게 켜지는 게 아닐까 싶기도 한데, 새로운 퍼즐. 그냥 이렇게 가고, 이렇게 여기는 일로 갔다가 아닌데? 중간으로 가야 되나 이렇게? 이렇게 서로 부딪히면 안 되고 여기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근데 이쪽은 막혀 있어요. 막히고 그냥 다 막히는 느낌이거든요. 끝까지 가면 아, 서로 반대편으로 이렇게 가면 열리고 이렇게 해서 이번엔 이쪽이 열렸어요. 꼭 가까운 곳에만 가려고 하지 마라, 뭐 이런 느낌이 아닐까 싶어요. 쭉 가서 여기가 막혔고 여기로 가서 여기로 가면 여기로 갔다가 이렇게 이쪽 거를 봅시다. 이렇게 이거는 더 보기 힘들어졌어요. 이게 굴곡이 져 있는 상태를 만들어냈네요. 근데 뭐 풀이 방법은 거의 비슷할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이제 이쪽이 연결이 됐고 이거는 별거 아니었나 봐요. 일단 여기가 연결이 됐는데 어디까지 연결됐죠? 물이 상당히 이쁩니다. 아, 이제 어차피 저쪽을 먼저 갔어야 이쪽이 열리는군요. 그럼 이것도 해봅시다. 이거는 요거를 어? 이것도 통과해야 되는 건가? 통과하는 건 맞는 것 같은데 예, 통과는 맞는데 조금 더 까다로워진 느낌이긴 합니다. 일단 여기가 안 켜져 있으니까 양쪽에 갈 수 있는 이런 패널들이 보입니다.
Ooh, yeah. I think it's time to talk. I think it's time to talk.